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십육 절부터 말씀입니다. 십육 절에서 <clears throat> 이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사십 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열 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열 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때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중이더라. 다윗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자, 이제 <clears throat> 다윗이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전장에 싸우러 오지는 않지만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러 옴으로 말미암아 곧 이제 이 골리앗과 대면하게 되는 그 바로 직전의 상황이 나타나 있죠. 먼저 십육 절에는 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죠. 사십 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냈다. 싸우자 계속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전쟁이 아직 시작은 안 됐어요. 서로 대치한 상황에서 골리앗이 계속 이스라엘에게 겁을 주고 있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그 블레셋으로서도 전에 이스라엘에게 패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섣불리 공격을 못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하지만 여러분 잘 보세요. 골리앗이 그렇게 장대하고 이스라엘이 겁먹었는데 왜 공격 못하겠습니까? 이렇게 블레셋으로 하여금 주저하게 만드신 이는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는 몰라요. 그러나 그것을 항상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틈을 타서 시간을 주시고 다윗을 준비시키고 결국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하시는 시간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이새가 그 아들 다윗에게 말합니다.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떡 열 덩이를 가지고 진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치즈 열 덩이를 가져다가 천부장에게 주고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이새 명령은 형들의 안부를 보고 다시 와라. 먹을 것 갖다 주고, 이게 명령이었어요. 볶은 곡, 곡식 이런 거 완두콩이죠. 이게 전쟁에서는 비상식량이에요. 제대로 음식을 못 먹으니까 가지고 다니면서 조금씩 먹겠죠. 어디다 먹을 수 있도록. 뭐 사무엘서를 보면 사무엘상하 이런데 이, 이 볶은 곡식이라는 이름이 자주 나옵니다. 또 한 에바라는 단위죠. 약 이십삼 리터. 아, 또 여기 그러니까 볶은 곡식, 구운 완두콩을 약 이십삼 리터, 또 치즈, 떡 이렇게 열 덩이씩 보냈다 하는 거죠. 이렇게 이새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충성한 애국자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또 자기 아들이 셋이나 전장에 보내고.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아비로서의 그의 마음은 어디 있겠습니까? 전장터에 나가 있는 아들의 안부겠죠. 아들 셋을 다 보냈으니까 그 증표를 가져라. 다윗을 통해서 아들들이 무사한가, 다치지는 않았나, 이걸 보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막내 아들을 보낸 아버지의 심정을 여기서 엿볼 수 있겠죠. 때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는 중이더라. 실제 아직 전투가 벌어진 건 아니었겠지만 계속해서 대치 있는 상태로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큰 소리로 모욕을 하면서 싸움을 부추기고 있는 장면이죠. 그런데 다윗이 이십 절에 나옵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양을 지키는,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 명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드디어 드디어 싸움터에 왔어요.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하며 또 블레셋이 나왔겠죠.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이 항우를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하는 것이죠.
이 다윗은 처음 나오는 장면부터 굉장히 순종이에요. 아버지가 명하는 것을 그대로 바로 따라하고 또 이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고 성실하다 하는 것을 <clears throat> 그의 여러 가지 행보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장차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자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아무래도 아직 어리잖아요. 스무 살 남짓하니까. 이 전장터에 나가는 것 자체가 사실 두려울 수도 있는데 그 최전방에까지 가서 짐마차들, 병거들, 이런 다 둘러서 있는 방어벽 이걸 다 보고 왔다는 거예요. 아직 뭐 피 튀기고 찔러 죽이고 이런 싸움은 일어나지 않았을지언정 대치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것을 살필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의 목적이죠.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다. 그래서 막내니까 그 형들을 보고 안부를 아버지한테 전해야 될 의무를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십삼 절에 이런 말이 나오죠. 그들과 함께 말할 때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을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항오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때 첫 번째로 다윗은 골리앗의 싸움을 돋구는 말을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때부터 아마 다윗의 마음은 진동을 했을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상황에서 과연 다윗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이것이 앞으로 스토리가 전개되는 것을 좌우하게 되는 것이죠. 아마 큰 충격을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어요. 참 오래 약 사십 일이 가까이 아마 또 지나도록 지금 양 군대가 대치하고 있는, 어찌 보면 굉장히 이상한 상황이에요. 싸우지도 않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시간이 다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상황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블레, 이 골리앗이 나와서 또 막 이, 이 욕을 하고 막 충동을 했겠죠. 그러자 이십사 절을 보세요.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며 그 앞에서 도망갔다.
이스라엘 군대가 골리앗의 위세에 완전히 눌려있는 것이에요. 가능한 한 멀리 도망하려고 하는 모습. 싸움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어도 여러분 사십 일 내내 누가 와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두렵습니다. 그죠? 이스라엘 군대가 나중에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 반을 돌잖아요. 그때 여리고 안에 있는 이, 이 가나안 군대가 얼마나 두려웠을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침묵한 채로 계속 돌기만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저 사람 또 뭐하나 하다가 궁금하다가 그게 두려움으로 바뀌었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거보다도 아마 더 무서웠을 거예요. 이 골리앗의 위세가 어마어마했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워했다 하는 이유는 뭡니까? 여러분, 이걸 우리가 찾아내야 돼요. 두려움은 뭡니까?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잖아요. 하나님의 신이 떠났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때 다윗이 등장하는 것이 전장에 있어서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두려움을 모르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전쟁을 이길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보세요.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버리면 어쩔 수 없이 악의 세력의 지배를 받게 되는 거죠. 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가 악의 세력에 굴복하지 않고 당당하게 맞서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는 길은 오로지 말씀을 순종하고 성령을 따라 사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성령 충만한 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절망이죠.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승리의 가능성이 있다 하는 것이죠. 이십오 절 보세요. 더러는 가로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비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자유하게 하시더라. 사울의 명령이죠. 골리앗의 위세에 눌려있는 이스라엘 병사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골리앗을 죽이는 자에게 큰 상을 준다는 거예요. 뭐 사위로 삼고 가문을 자유하게 하고 뭐 이런 뭐 전쟁 이기기 위해서 뭘 못하겠습니까? 당연히 이런 얘기를 했겠죠. 그러나 그래도 꼼짝 안 하는 거예요. 벌써 겁을 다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십육 절에 다윗의 말이 나옵니다. 다윗이 곁에 섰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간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어마어마한 말이 여기 나옵니다. 핵심은 뭔지 알겠죠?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 다윗의 생각과 나머지 이스라엘 전체의 생각은 이렇게 틀린 거예요. 이 결정적인 거죠. 이십육 절에 말이 없었다면 다윗도 똑같은 사람이겠죠. 이제 보세요. 치욕을 제하는 사람에게는. 치욕이라는 게 뭔지 알죠? 모욕당하는 거예요. 없애진다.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하나님의 군대가 아닌 일개 사울의 개인의 군대로 격하시켰잖아요. 그런 모욕행위. 그게 지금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없애버려야지 블레셋과의 싸움에 승리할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말을 합니다. 이 할례 없는 이라고 했어요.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 할례는 뭐예요? 남성의 성기 끝에 표피를 잘라내는 의식이죠. 사실 이 할례는 당시 히브리인만 했던 것이 아니에요. 아시리아를 비롯해서 몇몇 이방 종족을 제외하고는 많은 근동의 종족들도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할례가 다른 것은 뭡니까? 할례를 받은 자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에게 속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특권 아닙니까? 할례, 언약, 율법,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의 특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할례 제도에 대해서는 창세기 십칠 장에 자세히 설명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예식은 아브라함과 여호와 하나님과의 언약의 표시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 내에 있는 모든 남자들은 노예건 자유이건 생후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받지 않는 자는 그 공동체 내에서 추방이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할례 받지 못한 자 이렇게 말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이방인 주제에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했다. 어마어마한 거죠. 이 어린 소년이 골리앗을 조롱하는 말이에요. 그 배경이 바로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예요. 이거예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 앞에서 하나님의 속하지 않은 자가 감히 하나님을 모욕해? 살아계신, 살아서 역사하시는, 살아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며 지키시는 하나님이죠.
이걸 다윗은 생각하고 있었다 하는 것이. 그러므로 말미암아 다윗은 아무 것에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전쟁의 승리의 비결이었어요. 이 말씀 깊이 새기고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어떤 전쟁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참 힘들고 또 두려운 일도 많이 일어나고 전쟁의 포악 가운데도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앞길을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찌 두려움 가운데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주신 귀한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개인과 또 가정과 기업과 교회, 세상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또한 조롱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위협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이제까지 그 많은 고비를 넘어가게 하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니 주여 도움을 주옵소서. 그리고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살아계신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